안녕하세요, 소신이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남편 얼굴 견적내기예요. 어, 피부부터 성형까지 한번 견적을 내볼 건데, 저번에 영상에서 이아무개가 자기 살 빠지면 나와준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무려 지금 삼 킬로그램나 쪘는데도 이렇게 나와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마음만 먹으면 금방 뺐.
저번에 아무개가 제 얼굴을 평가해가지고 소신이들한테 조금 혼이 났는데 어, 그게 사실은 제 동의하에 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너그럽게 봐주세요. 사실은 오늘 제가 해야 돼가지고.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저번에 집들이 영상에서 랑콤이랑 협업을 했었잖아요. 그때 제가 사용해본 에센스 중에서 가장 좋았다라고 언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보고 제 주변의 지인들도 되게 많이 구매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로 다들 너무 만족했다고 연락이 오는 거예요. 물론 비싸다고는 했지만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아무개 어머님한테도 보내드렸는데 저희 어머니가 한 깐깐 하시거든요. 딴 거 몇 번 보내드렸을 때도 뭐 피드백이 한 번이 없었는데 요번에는 전화까지 오셔가지고 진짜 너무 좋다고. 저는 이렇게까지 피드백이 좋았었던 적이 없어가지고 이제 이 제품에 더 더 확신이 든 거죠. 그래서 제가 먼저 연락을 해서 이제 담당자분한테 뭐 이벤트나 아니면은 단독 혜택가 같은 거를 요청한 상태예요. 랑콤 측도 엄청 긍정적으로 연락을 받아주셔가지고 최대한 좋은 구성과 혜택 가격으로 조율해 주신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도 기대하셔도 좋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판매 수익에 저는 일체 관여를 안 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어쨌든 지금은 조율 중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랑콤 하면은 딱 떠오르는 유명한 제품들이 몇 개 있잖아요. 땡이돌 파데, 이것도 같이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부탁을 드렸어요. 분명히 기존에 이거를 사용하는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이때 같이 진행하면은 뭔가 이득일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아마 에센스랑 땡이돌 그리고 선크림 이렇게 세 가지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요번 협업의 판매는 믿을 수 있는 현대홈쇼핑 H몰에서 맡아서 해주신다고 하니까 어떤 할인율일지 어떤 이벤트를 열어주실지 많이 기대해주세요. <laughs> 자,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어, 제가 이래봬도 성형외과에서 상담 일을 한 적이 있어요. 물론 코디였지만. 얼굴 한번 봅시다. 사실 성형은 얼굴형이랑 눈, 코, 입 이게 다긴 한데, 아니다. 네가 그냥 자신 있는 거랑 자신 없는데 그리고 성형하고 싶은데 먼저 말을 해봐.
자신 있는 데부터.
어, 어. 있어?
있지.
아! <laughs> 네.
눈이랑 입술.
어.
눈은 내가 제일 만족하는. <laughs> 입술은 난 모르겠어.
음.
난 모르겠는데 많이들 이쁘다고 하더라고.
뭐? 누가?
그 다음에 자신 없는 데는 코. 내가 제일 많이 들어, 사람들한테.
음.
코만 해봐라. 그 다음에는 이 광대. 광대랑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음.
봐봐, 너 얼굴 봐봐. 나는 뭔가 좀 괜찮게 나오나?
음.
<laughs> 아니 원래는 막 여기가 여기 뼈도 튀어나오고
응. 응.
여기도 튀어나오고 여긴 들어가고.
뭐 울그락불그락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울퉁불퉁.
근데 나는 너가 진짜 이쁘다고 생각한 게 너는 완전 막 계란형에다가 맨들맨들 하잖아. 내가 봤을 땐 그렇거든?
그래?
음.
Hmm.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코랑 광대다. 근데 아까 뭐 물어봤지? 성형?
성형, 응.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이거지. 얼굴형이라고 해야 돼 이거?
안면윤곽?
매끄럽게 되고 싶어 나도. 근데 성형은 하기 싫어. 그러니까 원하는 건 그게 가장 변화되고 싶은 걸 원하지만, 근데 코!
음. 음.
코가 제일 하고 싶어. 성형하고 싶은데 내가 뭐가 무섭냐면은 실패할까봐. 나 그거 잘못된 사람들도 많이 봤거든. 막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더 못생겨질까봐. 왜냐면은 내가 원하는 코가 딱 있어.
음.
강동원 같은 코.
아.
얄쌍하고 막 높은 거 있잖아. 근데 딱 봐도 그게 전혀 나올 수가 없잖아. 여기에서 그렇게 만들면은 그건 진짜 은우님이지. 워너비가 있는데 그게 안 된다고 하면 별로 하고 싶지 않아.
음.
그래도 뭐 제일 하고 싶은 데는 코다.
일단은 본인의 장점, 단점은 정말 잘 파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역시 보는 눈이 있어. 자, 그러면은 이제 내가 상담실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너를 상담을 해볼게. 자, 얼굴 보자.
사실 뭐 얼굴형, 눈, 코, 입 이것만 보면 되니까.
얼굴형에서는 아까 전에 너가 말했던 이 광대, 옆광대는 하나도 없는데 이 앞광대도 아니고 약간 이 옆광대 있지? 대각선 광대? <laughs> 여기가 <laughs> 튀어나왔어. 한번 보여줘. 여긴 하나도 안 튀어나왔는데 이거 살짝 돌리면 여기.
그러니까 나 이게 싫어. 이게 되게 촌스럽다고 해야 되나?
음, 여기 올라온 거?
어, 겁나 이상해.
아.
이것만 딱 매끄러우면 괜찮아. <laughs>
요거를 이제 광대 축소술을 하게 되면 지금보다 훨씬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어, 나는 하라고는 안 할 것 같아. 왜냐면은 사실 이런 뼈 같은 거는 건드리면은 살처짐이 필연적으로 따라오게 돼 있거든. 그래서 진짜 이것 때문에 피부과 방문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고 이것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 너무 많아. 윤곽 자체는 진짜로 누가 봐도 하자가 있고 심해서 컴플렉스가 있는 경우, 그런 경우 아니고서는, 아니 뭐 연예인 할 거 아니고서는 음 전혀 완전 괜찮지.
괜찮다는 거지? 안 할 거야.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얼굴형에서는 더 할 건 없는 것 같아. 근데 굳이 따지자면은 머리? 근데 이거는 뭐 성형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
뭐 머리 뭐 굳이 안 되는 거면 왜 말을 해?
머리 크기. <laughs> 그 다음 이제 눈. 눈은 어머, 자세히 보여줘. 본인도 만족하지만 나도 너무 만족하거든? 눈은 진짜 예쁜 것 같아. 백 점짜리야. 내가 봤을 때는. 눈 꼭 꼈어요. 그 다음에 입술도 나는 진짜 예쁜 것 같아. 크기도 적당하고. 아, 근데 이것도 살쪄가지고 약간 오그라들었어. 뭔지 알지? 옛날엔 더 약간 가로로 예쁜 입술이었거든? 입꼬리도 올라가고. 근데 지금 살쪄가지고 살짝 내려. 이거는 살 좀 빼자 진짜로. 이 코도 살쪄가지고 뭔지 알지? 약간 최민식화돼. 옛날엔 이렇게 크지 않았거든요?
저,
진짜 작은 코였어요. 작고 낮은 코. 근데 이제 크, 크고 낮은 코 됐어.
아, 뭘 놔줘.
크고 낮은 코. 어, 코는 내가 봤을 때도 약간 높이가 부족하거든?
높이는 난 잘 모르겠거든?
왜 모르지? 옆모습 보여드려.
아니야, 저쪽으로 봐봐. <laughs> 옆모습.
옆모습이 이게 옆모습 아니야?
그 사십오 도 모습이라 조금 더. 눈썹 산이 엄청 높아가지고 가뜩이나 별로 높지 않은 코가 더 높지 않아 보여.
근데 나는 이게 뭐 내 옆모습을 안 봐서 모르겠어. 이렇게 내가 안 보이잖아 이게.
<laughs>
나는 뭐가 불만이면 동글동글한 거 이게 싫어.
어, 둥근 코.
이게 우리 엄마도 이러거든.
어, 엄마랑 똑같.
엄마 코랑 똑같이 생겼어.
옛날에는 근데 진짜 둥글둥글하고 귀여웠거든? 근데 지금 동글동글.
부어서 그래 지금 부어서.
아니 어떻게 삼백육십오 일 보이냐고. 실패할 것 같아서 무섭다고 했었잖아.
음.
내가 봤을 때는 절대로 실패하기 힘든 코야. 진짜 웬만큼 돌팔이 아니면은 이거는 실패하기 힘든 코. 이렇게 앞으로 늘려보면은 늘어나는 것도 어느 정도 잘 늘어나고 눈썹뼈도 되게 높아가지고 진짜 적당히 딱 높고 예쁜 코를 만들 수 있는, 콧볼 경계가 심하지 않고 콧볼이 크질 않아가지고 했으면 되게 예쁜 코가 됐을 것 같아.
그럼 뭐 추가적으로 해야 될 게 없는 거네? 너가 봤을 때 완벽하다는 거네?
아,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고 굳이 찾자면은 이거 보여줘도 돼?
뭐? M자?
<laughs> 어, 이식해야지.
이것도 성형외과에서 돼? 이식한다고?
음, 뒤에서 뜯어가지고 이제 앞으로 옮겨와야지.
오.
솔깃한데?
<laughs> 그러면은 이제 피부과로 넘어가서
사실 뭐 보톡스나 필러 이런 것도 다 성형외과에서 하긴 하지만 피부과에서 주로 하니까 그거는 피부과로 포함해서 얘기를 할게.
일단 제일 심각한 거는 이마. 왜냐면은 눈썹을 너무 많이 써. 그래서 지금 보면은 하... 아 진짜 피부에 남자친구 되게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마에는 화장품을 안 발라요. 내가 이거를 진짜 얼마나 맨날 볼 때마다 잔소리를 해.
아니 그 왜 그러냐면 앞머리가 나는 항상 있잖아.
음.
묻는 것도 짜증나고 그래 그게 되게 찝찝해. 여기 딱 발랐는데 앞머리 막 묻는 게 엄청 찝찝해.
그게 무슨 상관이야. 이...
그리고 어차피 여기는 안 보이니까 안 하는 거지.
근데 안 보이면 이거 네 피부 아니야?
얘는 안 발라도 괜찮던데?
안 괜찮잖아 지금. 봐봐, 안 괜찮아.
아니야 이거 야 나 중학교 때부터 이랬어. 이거 뭐 안 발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만큼이나 접혔었다고 중학교 때?
음 그래서 엄마가 징그럽다. <laughs>
그다음에 이제 턱이랑 침샘. 지금 우리가 언제 맞았지? 두 달 정도 됐나?
두 달?
응. 살이 심지어 쪘는데도 그때보다 조금 줄어들었잖아.
맞아.
응.
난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 너무 간단하고 싸고 효과 좋고.
음, 효과도 좋고. 항상 해야 될 거는 보톡스, 이마, 그리고 턱, 침샘.
근데 난 이마는 별로 맞고 싶지 않아.
이제 그 다음 <laughs> 살이 너무 쪄나가지고 살이 찌면서 약간 처졌어. <laughs>
아, 나 처진 건 모르겠는데?
왜 몰라? 살짝만 뒤로 가봐. 그림자를, 그림자를 받아. 옛날 같지 않아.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인디언 주름 위쪽으로 살쪄 있고, 그리고 그 아래랑 팔자 위로 해서 이렇게 띠 둘러있고, 이 입 옆으로 여기 살 다람쥐처럼 튀어나와 있지.
맞아, 이거 다람쥐 같아.
많이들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경우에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다? 어떤 사람은 이 꺼진 데를 채우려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빼려고 하겠지? 근데 대부분 피부과를 오는 사람들은 채우려고 많이 와. 필러 하려고 온 사람들한테 필러 추천보다 사실 여기를 빼는 거를 먼저 추천을 해. 왜냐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나 이 얼굴이 좀 사이즈가 작은 거를 좋아하잖아. 튀어나와 있는 상태에서 여기를 채우다 보면은 아무래도 커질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있는 경우에는 여기, 여기, 여기를 뺄 수 있으면 제일 좋지. 인모드나 슈링크로 여기를 빼주면 좋은데 사실 인모드를 추천을 하는 이유는 내가 원하는 부위를 선택적으로 뺄 수 있다는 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살을 찝어가지고 시술을 해주거든.
근데 지금 뭐 살을, 살도 피부과에서 빼는 거야?
그치? 지방을 줄여줄 수 있지.
다이어트 할게 그럼.
그러니까 어, 다이어트를 하면 제일 좋아. 일단 그런 피부과에 올 필요가 없어. 다이어트를 일단 먼저 하고 안 빠지는 살이 있어. 그런 거를 이제 피부과에서 도움을 받는 거지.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얼굴 사이즈 축소시키고 이제 필러를 눈이 꺼진 데가 있어. 한번 봐봐. 이게 잘은 안 보이는데 영상으로는 강아지 눈밑고랑처럼 쑥 파여 있는 데가 있는데 필러가 가장 효과적이야. 그래서 필러를 시술을 하는데 이거는 진짜로 잘하는 사람한테 해야 돼. 진짜로. 당연히 모든 부위가 다 잘하는 사람한테 해야 되지만 여기는 특별히 더. 왜냐면 피부가 너무 얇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볼록 튀어나온단 말이야. 엄청 부자연스럽고 사람도 스트레스 엄청 받아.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잘하는 사람한테. 그리고 다른 데는 필러 할 필요 없고 이제 피부를 보면은 기본적인 톤은 좋은데 홍조가 있어. 그래서 홍조는 사실 홍조 레이저도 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게 너무 일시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완치되기도 어렵고 그거를 막 추천하진 않고 사실은 생활 습관을 고치는 걸 더 추천을 해. 그 다음에 여드름 흉터.
맞아.
여드름 흉터가 어, 어, 다른 데는 진짜 다 좋거든?
나 이게 제일 스트레스야 사실. 이게 군대에서.
지금 너는 프락셀을 하면 안 돼. 내가 진짜 경험이 많잖아. 이 정도면은 안 해도 돼. 왜냐면 잃는 게 더 많아. 피부는 피부대로 예민해지고 개선은 거의 안 될 것 같아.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티씨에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 왜냐면 박스 스카가 아니어가지고. 그 다음에 진짜 너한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토닝. 왜냐면은 가까이서 봐봐. 잡티가 은근히 많아가지고 영상에선 잘 안 보인다. 너는 토닝을 하면은 이게 기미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효과도 잘 보고 피부도 훨씬 지금보다 좋아 보일 거야. 근데 너는 할 때 주의해야 되는 게 홍조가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시술 간격이라든지 시술 강도 이런 거를 잘 맞춰서 시술 받아야 돼. 그리고 편평사마귀 신경 안 쓰여?
응.
어, 어떻게 신경 안 쓰이지? 이렇게 딱 보이는데?
잘 안 보여 나는.
아, 점점 커지고 있어. 거의 그냥 사마귀야. 아, 여러분, 편평사마귀가 사람들이 잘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게 사람 이미지에 되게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리고 바이러스성이다 보니까 좀 번지거든요. 그래서 발견했을 때 바로 제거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내가 원하는, 약간 내가 원하는 방향은 내 얼굴을 크게 달라지지 않게 하면서 디벨롭 하는 거란 말이야. 내가 너한테 추천한 것들이 딱 그런 방향에 맞는 것 같아.
뭔 소리야?
자, 이렇게 오늘의 상담이 끝났는데요. 음, 이게 아무래도 뭔가 얼굴을 평가하는 컨텐츠다 보니까 보시는 분들 중에 약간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뭐 재미로 한 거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이아무개 오늘 얼평을 받은 소감이 어떤가요?
음, 내가 생각한 것보다 고칠 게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소희가 생각보다 내 얼굴에 만족도가 높구나 이런 걸 많이 느꼈던.
음. 그럼 안녕! 우리 고양이 보여줄게요.
일어난다.
왜 또 일어나. <laughs> 안녕.